안녕하세요. 이로울쌤입니다. 오늘은 경희대 대입전형, 이공이팔 대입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 예정인데요. 지난번 영상에는 이공이팔 서울대 대입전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죠. 앞으로 바뀌는 이공이팔 대학 입시는 단순한 제도 개편이 아니라 대학이 학생을 바라보는 평가 철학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내신 오 등급제가 있고요. 그래서 대학들은 단순한 암기 능력이나 소수점 단위의 내신 경쟁 결과물보다는 학생이 어떤 분야에 흥미를 갖고 얼마나 깊게 탐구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평가하겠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죠. 이 흐름 속에서 경희대가 발표한 이공이팔 학년도 입학 전형 주요 사항은 앞으로 입시가 어떤 방향으로 이동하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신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경희대의 전형 구조를 아는 게 중요한 이유는 다른 주요 대학들의 모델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경희대 대입 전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팔 학년도 경희대 대입 전형 변화 요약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경희대는 교과 성적 반영 방식에서 학생의 진로 기반 과목 선택을 적극적으로 유도하는 방향을 제시하고 있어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가 바로 탐구 교과죠. 사회나 과학 계열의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경희대는 이 과목들에서 석차 등급과 성취도 중에 더 잘 나온 성적을 반영하기로 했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어떤 아이가 석차 삼 등급을 받았어요. 그런데 성취도는 A를 받았다고 하면 이 성취도 A를 일 등급으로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이는 학생들이 등급 부담 때문에 자신의 진로에 필요한 과목을 피하지 않도록 설계를 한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반면 사회나 과학 융합 선택 과목은 오 등급 상대평가가 적용이 되지 않죠. 절대평가죠. 그래서 교과 전형에서 미반영한다고 되어 있어요. 대신 자연계열의 경우는 해당 학과의 대학 수업과 직결되는 교과 이수 권장 과목을 정성평가 요소로 추가 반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자신의 진로에 맞는 교과 선택을 실제로 실천했는지 직접적으로 확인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변화는요, 내신 경쟁이 치열한 특목고나 자사고나 교육특구 학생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교과 전형의 문을 열어주는 변화일 수도 있어요. 그와 동시에 일반고 학생들에게는 이제 더 이상 등급만으로는 안심할 수가 없고 학업적 성취의 깊이를 성취도 A로 증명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요, 원래는 면접형만 있었는데요, 서류형이라는 게 신설을 했습니다. 경희대 학생부 종합전형 대표 전형이 네오 르네상스 전형이죠. 그 네오 르네상스 전형이 이공이팔 학년도부터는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분리가 됩니다. 혁신적인 부분은 바로 서류형인데요. 서류형에서는 입학사정관들한테 아이들의 석차 등급을 아예 보여주지 않고 절대평가 성취도로만 평가를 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입학사정관들은 학생부를 어떻게 볼까요? 이 학생은 자신의 관심사를 어떤 과목으로 선택했지? 그리고 수업에서 어떤 궁금증을 가졌지? 배운 내용을 어떻게 자기 것으로 만들었지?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학생부 기록 속에서 찾으려고 할 것입니다. 또 경희대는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서류형에서 교과 성적은 다소 낮아도 탐구 역량이 우수하고 자기주도 활동에 충실한 학생을 선발하겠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몇 개 과목에서 등급이 다소 낮더라도 여러 과목에서 꾸준히 A를 받아온 학생들한테는 새로운 기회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 서울대와 이번 경희대 이공이팔 변화를 종합하면 대입의 방향은 분명해진다고 보여져요. 일단 첫 번째는 수시와 정시의 경계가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서울대는 정시에서도 학생부를 사십 퍼센트, 교과 역량평가를 사십 퍼센트 반영하죠. 그리고 경희대는 정시 모집 정원의 칠십 퍼센트를 수능과 학생부를 함께 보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따라서 이제 수시는 학생부, 정시는 수능이라는 이분법은 통하지 않게 되었죠. 두 번째는 학습의 깊이를 본다는 것입니다. 오 등급제로 아이들의 등급 간격이 어때요? 넓어졌죠. 그럼 대학들은 이 성취도, 원점수, 그리고 학습 과정의 실질적인 깊이를 중요하게 평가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가 면접에서 창의적 문제 해결, 융합적 사고력, 분석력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 경희대가 석차 등급을 배제하고 성취도로만 평가한다는 게 이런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답을 맞히는 능력이 아니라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힘입니다. 이게 바로 대학들이 주목하는 진짜 역량이에요. 단순 암기나 문제풀이가 아니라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거기서 새로운 질문을 발견하며 그걸 탐구로 이어가는 과정 전체를 보겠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 아이들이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이런 대학들의 발표를 지켜본 많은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물으세요. 그래서 결국 우리 애는 뭘 해야 되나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일단 첫 번째, 아이의 진로에 맞는 과목을 두려워하지 말고 선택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수업 시간에 배운 개념을 그냥 넘기지 말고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수능 최저가 들어가 있죠. 대부분의 대학들이. 그렇기 때문에 수능 기본기를 꾸준히 다져야 됩니다. 네 번째, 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유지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 따라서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요. 고등학생이라면 당연히 해야 할 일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입시가 복잡해 보이고 제도가 변한다 해도 결국 대학이 묻고자 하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이 학생은 고등학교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성장해 온 학생인가? 결국 그 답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는 과정이 성공적인 이공이팔 대입의 진짜 첫걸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수시든 정시든 학생부 관리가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삼 년간의 아이들의 탐구활동, 보고서, 자기평가서 기록이 대학이 주목하는 학생부 탐구력의 핵심 증거가 될 것이고요. 앞으로 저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자기평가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어떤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좋을지, 주제 탐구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차근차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